안녕하세요. 1월 24일 dazar'allo 전투 레이드 공략 영상을 만들게 된 콩만촐이라고 합니다. dazar'allo 전투의 컨셉은 얼라이언스의 입장과 호드의 입장을 번갈아가며 서로 전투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경험하는 것인데요. 그렇기에 네임드의 순서, 네임드의 외형과 이름이 진영별로 다르기도 합니다. 스킬의 이름까지 다른 경우도 있지만 이름과 외형만 살짝 다를 뿐 똑같은 메커니즘을 가지니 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든 공략 영상은 각 네임드의 간단한 스킬 소개 후에 탱커, 힐러, 딜러, 각 역할군별 대처 방법, 공략법을 간단히 서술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각설하고 바로 1넴 빛의 용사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은 호드 시점의 공략 영상입니다. 1넴은 성기사라는 컨셉에 걸맞게 몇 가지 문장을 이용하고 신성 피해를 주는 네임드입니다. 전투를 시작하게 되면 보스와 쫄 3마리가 보이는데 온탱과 오프탱은 공대장의 지시에 따라 쫄과 네임드를 30m 정도 이격하여 자리를 잡고 전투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이격시킨 상태로 전투에 돌입하면 네임드는 빛의 파도라는 큰 웨이브 스킬을 날립니다. 대상의 우선순위는 쫄이며 이 쫄들이 죽게 되면 플레이어들 중 무작위 대상에게로 날립니다. 당연히 플레이어들은 피해줘야 하는 기술이며 만약 빛의 파도가 쫄에게 닿을 시 체력이 초당 5%씩 회복하기 때문에 쫄에게 닿는다면 사제 대규모 무효화나 개인 마법 해제 스킬을 통해 쫄 3마리의 회복 버프를 해제해줘야 합니다. 보스는 탱에게 신성한 칼날이라는 디버프를 남기며 2초마다 근접 공격 시 신성 피해를 입히는 디버프입니다. 이는 단순 중첩 인계 스킬이므로 적절한 중첩 때마다 온탱과 오프탱이 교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PTR 서버에서는 6중에서 8중에서 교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보스의 체력이 30%가 되면 공격력이 30% 증가하게 되는 응징의 격노가 발동하게 됩니다. 단순 공격력이 30% 증가라면 블러드를 통해 보스의 체력을 밀어버리면 되지만 뒤에 설명할 열광이라는 스킬 때문에 응징의 격노가 발동될 시 보스는 더 아파집니다. 열광은 보스의 자체 강화 버프로서 전투 중에 보스의 스킬들에 맞물려 중첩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열광 버프는 중첩당 공격력 2%만큼 증가하며 이 효과는 무한정 증가할 수 있고 보스가 죽기 전까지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첫 번째 네임드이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잡겠지만 1넴의 핵심은 열광 중첩 관리하기입니다. 또한 보스는 기력 50마다 성전사의 문장을 시전해 응징의 문장과 징벌의 문장을 교대로 사용합니다. 전투 시작 시 응징의 문장이 먼저 등장하고 기력이 50이 되면 징벌의 문장, 다시 응징의 문장 순으로 번갈아 사용합니다. 응징의 문장 때는 보스 주변 30m 내의 모든 쫄의 공격력과 치유량이 15%만큼 증가하며 응징의 물결을 통해 공대원 전체에게 소소한 신성 피해를 입힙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응징의 문장 때 쫄이 죽게 된다면 죽은 쫄 개수당 보스는 열광 20중첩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공대원들은 응징의 문장 phase 때는 쫄을 죽이지 않고 보스 딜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쫄의 체력을 그대로 100%로 남겨두지 말고 응징의 문장 후에 다가올 징벌의 문장 phase를 대비하여 30%에서 20% 정도까지는 같이 딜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응징의 문장 phase에서 보스의 기력이 100이 되면 보스는 무작위 쫄 한 마리에게 심판, 정의 버프를 주게 되며 응징의 문장은 꺼지고 징벌의 문장 phase로 넘어가게 됩니다. 심판 정의 버프를 받은 쫄은 공격력 200%, 치유량 150% 증가하기 때문에 응징의 문장이 끝남과 동시에 공격대는 타겟을 전환하여 쫄 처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징벌의 문장 phase 때는 보스가 플레이어들에게 피해를 입을 때마다 열광을 1중첩씩 얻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어들은 열광 중첩 쌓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심판 정의 버프를 받은 쫄을 빨리 제거하기 위해서라도 징벌의 문장 phase에 돌입하면 보스에서 빠르게 쫄로 타겟 전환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보스의 어그를 끌고 있는, 즉 보스에게 맞아 신성한 칼날 디버프가 걸린 탱커는 보스를 공격해도 열광 중첩을 쌓지 않습니다. 징벌의 문장 phase에서 보스의 기력이 100이 되면 이번엔 심판, 징벌을 사용하며 공격대 전체에게 큰 피해를 입힙니다. 열광 중첩과 맞물려 강력한 데미지가 들어올 수 있으니 힐러들은 이때 공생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심판, 징벌을 방출하고 나면 다시 응징의 문장 phase로 전환되고 앞서 말한 메커니즘의 반복입니다. 여기까진 보스의 스킬들과 단계별 메커니즘이었으며 함께 등장하는 쫄 3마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쫄은 사도 2명, 성전사 1명으로 구성되고 간략하게 설명하면 사도의 모든 스킬은 최대한 차단을 보면서 성전사는 오프탱이 어그를 먹으면서 스킬에 따라 드리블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사도는 신성폭발, 회개, 치유를 시전하는데 신성폭발을 제외한 모든 스킬은 아군 회복 스킬이기 때문에 원딜들이 되는 대로 차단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단만 보면 되는 사도들과는 달리 성전사는 약간 까다로운 스킬들을 씁니다. 성전사의 평타는 매우 강하기 때문에 오프탱은 쫄이 젠되는 순간 도발을 빠르게 하여 딜러진들이 성전사의 평타에 맞아 죽는 일이 없도록 하며 신성화를 시전하는데 이 바닥 위에 있는 쫄은 모두 받는 피해가 50% 감소하니 신성화가 깔렸다면 오프탱이 빠르게 쫄들을 바닥에서 빼줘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스랄리스, 울디르에서 우리를 귀찮게 했던 공격 중 등 돌리기 스킬, 소위 말하는 눈뽕 스킬을 성전사도 시전합니다. 눈부신 신념을 시전하게 되면 공격대 전체는 성전사를 바라보지 말고 등을 돌려야 합니다. 여기까지 일반 공략이었으며 영웅에서 추가되는 점은 보스가 주기적으로 무작위 쫄에게 신의 가호라는 버프를 하나 더 걸어줍니다. 신의 가호에 걸린 쫄은 받는 피해가 6초 동안 99% 감소하고 신의 가호에 걸린 쫄은 참을성 효과 때문에 30초 동안 다시 신의 가호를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 참을성 시간차를 이용해서 징벌의 문장 단계에 쫄을 잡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빠르게 공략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보스는 열광이라는 중첩 버프를 통해 강해집니다. 응징의 문장 때는 쫄을 죽일 시 보스가 강해지니 쫄을 죽이지 말아야 합니다. 징벌의 문장 때는 보스를 공격할 시 열광 중첩을 통해 보스가 강해집니다. 빛의 파도는 쫄 방향으로 웨이브를 날리니 보스와 쫄 사이에 서있지 말아야 합니다. 사도의 회복 스킬을 차단하고 성전사의 눈뽕 스킬 때마다 등을 돌리며 블러드 타이밍은 초불이나 네임드의 체력이 30%가 되어 응징의 격노가 발동되었을 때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이상 다자알로 전투 레이드의 첫 번째 네임드 빛의 용사에 대한 공략이었습니다. 위 영상 공략은 루리웹의 장미저택님의 글과 youtube amphis님의 공략 fatboss tv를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